Can you smell it in the air? Joyful spirit everywhere. I think you know what time it is. Mama cooked a Christmas breakfast. I can't wait to.
항상 오시면 인포메이션 꼭 보셔야 돼요. 이 건물에 뭐가 있는지 또 무엇이 들어올 수 있을지. 대부분 보면 거의 학원이 많다는 건 주변에 학교라든가 기본적으로 학생들이 많다는 얘기가 되겠죠. 경매 나온 게 지금 여기 안에 보시면 식당으로 보여지죠. 식당으로 하다가 지금 문 닫고 나간 거로 보여지고, 이 전면부 쪽 그리고 여기 후면부 쪽 백십 호 이 두 개가 경매에 나와 있는 물건입니다. 전면부는 그래도 거의 다 차 있어서 큰 문제가 없지만 이 후면부가 아마 조금 어려울 거예요. 그 부분을 어떻게 해결하느냐에 따라서 아마 재밌어질 것 같아요. 여기서 쭉 나와서 한번 보시는 것처럼 주변에 아파트가 배후세대가 많고 아까처럼 학생이 많다 보니까 오면서도 쭉 봤던 것처럼 다 위에 보세요. 이 층 이상으로 보면 거의 다 학원이에요. 그죠? 영어, 수학 뭐 해가지고 학원이 없는 데가 없어요. 또 거꾸로 말하면 그런 학원들 수강할 수 있는 학생들이 많은 걸 연결할 수 있는 업종을 넣는다고 하면 또 괜찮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. 대신 그래도 이쪽은 좀 살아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쭉 가면서 한번 볼게요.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상권 볼 때 건널목을 봐야 되는데, 저 건널목 쪽에서 아파트를 통해서 이 상권으로 학원이든 뭔가 사러 많이들 올 겁니다. 뭐 일부러 찾아가는 무슨 마트라든가 큰 이마트라든가 뭐 그런 데 빼고는요. 그러면 그랬을 때 이 자리에서 가장 가까운 자리가 사실상 가장 유동인구가 많고 그렇게 해서 들어올 수 있는 자리가 제일 좋은 자리겠죠. 아마 월세도 제일 비싸고 아마 제일 활성화되어 있는 건물이 이 건물일 거고 그 다음에 저 옆 건물일 텐데, 기본적으로 어쨌든 여기서부터 시작돼 가지고 사실 점점 지나갈수록 상권은 조금 더 어려워져. 물론 저쪽 건너편에도 아파트가 있긴 하더라고요. 근데 실제 가보면 이쪽에 있던 모습과 뒤로 갈수록 상가 비어 있는 게 더 많아요. 정말 학원이나 학교나 엄청나게 많은데, 이제 돌아와서 지금 보면 뭐 여기 여기까지나 여기 앞에 이렇게 연결돼서 동선으로 갈 때까지 이 정도까지는 어느 정도 살아 있는데, 곧바로 저기 건너편 보세요. 건너편 보시면 분양하는데 일 층 보세요. 다 비어 있죠. 이렇게 달라집니다. 이게 되게 조심해야 돼요. 상권이나 상가 분석할 때 메인에서 바로 블럭도 아니고 약간만 떨어지는데 이렇게 달라지는 느낌들 보시면은 완전 좀 조심하셔야 되고, 저렇게 뭐 특별한 큰 거 메인 같은 거로 들어와서 찾아오지 않는 한 일반 상가로는 분양받아서 하면 어떻게 된다? 상가 분양 하시면 된다, 안 된다? 안 된다는 거죠. 상가 분양 받으시면 안 되고, 그리고 이런 데들은 정말 배달 전문점으로, 배달 전문점으로나 진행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지금 자리가 지금 여기 여기 부분에서도 이렇게 여기 이쪽에는 좀 공실이 좀 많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, 저희가 안에서 미리 봤지만 여기가 지금 나와 있는 곳, 저쪽 안쪽에서 먼저 봤지만 여기가 나와 있는 곳인데, 후면 상가의 이 도로는 이 느낌 그대로라는 거죠. 그럼 힘들잖아요. 금방 살아나기도 힘들어요. 그래서 어렵다고 보셔야 되고, 저쪽 바깥에 대로변 정도가 돼야 그나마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메인 자리 빼고는 점점 지날수록 상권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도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느낌이 달라지지 않아요? 가면 갈수록 확 달라지는 느낌이, 그걸 느끼셔야 돼요. 학원들은 꽤 많은데 다 학원이고 병원이고, 이제 여기서부터 쭉 빠집니다. 여기도 지금 지어놓고 다 빠져 있고, 병원 빼고는 다 죽어 있더라고요. 보시는 것처럼 일 층이 다 비어 있잖아요. 여기부터 쭉 다 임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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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도 다 임대예요. 그러니까 여기 병원 빼고는 사실상 거의 한적하죠. 이쪽이 바로, 바로 다이렉트로 아파트랑 연결이 안 되다 보니까 그런지 이쪽은 확실히 죽어 있더라고요. 여기서 만약에 더 많은 그게 된다 하면 좀 살아날 텐데, 아까 저기서 봤을 때 북적북적거리는 느낌과 여기는 완전히 다르다. 한 번씩 돌아봐야 되고, 메인 길에서 항상 퍼질수록 한 블럭만 넘어가도 비어있는 공실은 엄청나게 많다는 것도 한번 체크해 놓으시면 도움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돌아서 가겠습니다. 이렇게. 그러니까 반대가 되는 거죠. 좋을 때는 일 층, 이 층이 제일 비싸지만 임대가 안 나가거나 어려울 땐 일, 이 층이 가장 먼저 비어버리는 사건이 되고 상태가 되는 거죠. 점점 가서 여기까지도 거의 비어 있는데 조금씩 다시 원래 앞에 쪽으로 갈수록 조금 차고 있는, 여기도 거의 비어 있고 여기도 지금 다 비어 있고, 이제 여기서부터 조금씩 살아나는 느낌으로 다시 원래대로 바뀌고 있고, 네, 여기까지만 이렇게 보면 원래, 원래대로 되는 거죠. 저런 자리는 힘들어요. 다 같이 살리기가. 그나마 살아있는 데서 한두 개 죽어 있는 건 좀 살리기 쉬운데, 근데 반, 자세히 보면 웬만한 이, 삼, 사 층은 오히려 다 차 있어요.
네.
거꾸로. 여긴 지금 실제 경매가 진행이 돼서 이미 두 번 유찰이 돼가지고 거의 반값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. 오늘도 여기도 과연 어떻게 잡아서 어떻게 처리하면 우리가 해결할 수 있을지 좀 볼 거고, 저번에 봤던 곳과 여기랑 비교했을 때 상권이 어떻게 달라지는지, 그리고 이 상권을 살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좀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면적은 두 개 호수 좀 다른데요. 전면부에 있는 거는 전용 면적 십삼 평이고요. 그리고 대지권 사 점 오 평에 기존에 임차인이 있다가 나가고 식당을 했던 자리인 것 같은데 안에가 좀 비어 있는 거로 지금 보여 있고, 공실은 아닙니다. 근데 실질적으로는 임대했다 나가는 거로 보여지고 있고, 지금 여기에는 아예 처음부터 백십 호는 면적은 좀 더 작고 전용 면적 한 열 평 되는데 감정가 칠억 사천에서 한 절반 정도까지 떨어진 상태에 현재 비어 있고 예전부터 비어 있었던 거로 보여지는 곳입니다. 그럼 상가에서 또 조심해야 될 게 뭐가 있을까요? 상가는 관리비 꼭 체크하셔야 돼요. 관리비를 꼭 가셔서 체크 못했던 거가 있다면 금액이 얼마고 평당 얼마 나오는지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. 관리비가 확인이 안 되면 상가는 관리비 때문에 되게 힘들어질 수도 있거든요. 또는 공실이 이렇게처럼 오래될 것처럼 보이는 자리들은 일 년, 이 년, 삼 년도 될 수 있어요. 그리고 공용관리비는 삼 년까지도 연체 관리비 빼고는 납부해야 될 수 있다는 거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관리비에 대한 부분도 정확하게 확인하셔서 내가 물어줘야 되는, 책임질 수 있는 관리비가 있다는 것도 알면 정확하게 알아야 되겠죠.
이 지금 물건 세 개를 같이 보는데 저번에 봤던 영상 아니면 또 오늘 본 거랑 봤을 때 어떤 게 더 나으실지 모르겠지만, 사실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좀 죽어 있는 거를 살리는 게 더 재밌다고 말씀드리고 싶은데, 지금 당장은 어려우시겠지만 여러분도 여기 넣을 수 있는 해당 종목의 프랜차이즈라는 컨텐츠를 찾아서 넣을 수만 있다고 하면 되게 재밌어질 겁니다. 그리고 이것도 만약에 저희가 잡고 방어 입찰까지 하게 된다면 어떻게 바뀌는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으니까요. 꾸준하게 한번 보시고 계속 좋아요, 구독 같이 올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 이따 오랜만에 봤던 저희 구슬 탕후루집도 가서 들릴 겁니다. <laughs> 우리 아이들이 너무 좋아해서.